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지의 심연에 갇힌 고인돌의 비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고인돌은 선사시대에 세워진 거대한 돌 구조물로 전 세계 여러 곳에서 발견되고 있습니다. 이 중 일부는 수천 년의 세월을 거치며 현재까지 그 목적과 기원이 명확히 밝혀지지 않아 많은 연구자와 역사학자들 사이에서 논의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. 고인돌이 지닌 비밀 중 하나는 바로 그들이 왜, 그리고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하는 점입니다. 연구자들은 이 거대한 돌 구조물들이 종교적 의식, 별을 관측하는 천문학적 목적 또는 고대 사회의 지도자들을 위한 무덤으로 사용되었을 수 있다고 추측합니다. 특히 주목할 점은 일부 고인돌이 태양과 달의 움직임과 정렬되어 있어 이를 통해 고대 인류가 이미 천문학적 지식을 가지고 있었다는 증거로 해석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러한 정렬은 계절의 변화를 예측하고 농사의 적절한 시기를 알리는 데 사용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또한 고인돌 주변에서 발견된 유물들은 당시 사회의 경제적 조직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이러한 유물들은 종교적 신념, 장례 관습, 그리고 일상생활에 대한 통찰을 제공합니다. 하지만 고인돌의 정확한 기능과 의미에 대해서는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으며 고고학자들과 역사학자들은 이에 대해 더 깊이 연구하고 있습니다. 고인돌이 지닌 비밀을 푸는 일은 고대 문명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넓히고 인류 역사의 중요한 측면을 밝혀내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. 더 많은 연구와 발견을 통해 이 고대 건축물이 지닌 수수께끼가 언젠가는 완전히 밝혀지길 기대해봅니다. 현재까지의 발굴과 연구를 통해 우리는 고인돌을 둘러싼 다양한 가설을 세우고 있지만 아직 확실한 결론에 이르지는 못했습니다. 앞으로의 발견이 우리에게 이 고대 구조물들의 숨겨진 이야기를 더 많이 알려줄 것으로 기대됩니다. 과학과 기술의 발달이 고인돌이 지닌 오래된 비밀을 해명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며 과거의 지혜와 인류 문명의 발전 과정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. 고인돌과 같은 고대 유적들을 통해 우리는 인류의 역사와 문화에 대한 존경심과 통찰력을 더욱 깊게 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미지의 심연에 갇힌 고인돌의 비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